이징옥이 칭제건원한 적은 없다고 주장하는 채제공. 이징옥의 난은 반란이라고 칭해지지만 사실상 이징옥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어 궁지에 몰린 이징옥의 최후의 발악적 성격이 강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궁지에 몰렸다지만 경상도 출신이라 지연도 없고 사군 육진 개척 토벌로 여진족들에게는 공포와 증오의 대상이라 인맥도 전혀 없었고 사이도 안 좋았습니다. 그런 그가 갑자기 대금 황제를 자칭했으며 이징옥의 아들이 이징옥의 첩 혹은 그냥 친한 기생을 황후라 말했다고 합니다. 이징옥이 살해된 직후 조선 상황을 알기 힘들었을 야인들이 수양대군을 칭송했다는 기록 등 어처구니 없는 단종실록의 기록 때문에 이징옥의 난을 세조의 조작으로 평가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실제로 단종실록을 보면 1454년에 단종이 청계산에서 사냥하는데 여진족으로 사냥 행차를 따라왔던 동송 노천모가 등이 태상왕께서 다시 나오신 줄 알고 찾아뵈었다고 대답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태조가 죽은 것이 언제인데 이런 기록이 버젓이 등장하는 것이 단종실록이며 당시는 계유정난이 끝난 지 보름도 안 된 시점이고 수양대군도 전국적으로 알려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애초에 이징옥이 세조를 몰아내고 단종을 복위시키려 했던 것을 세조 측에서 왜곡을 한 것이란 주장도 있는데 채제공은 번암집에서 이징옥의 난은 단종 복위 운동으로 이징옥이 칭제건원한 적은 없다고 주장합니다.